대구시장과 경북도지사를 포함한 민선 칠 기 대구경북 시장 군수구청장 연석회의가 삼월 이십구일부터 이틀간 울릉군에서 열렸습니다. 이 자리에서는 민선 칠 기 들어 처음 대구시 여덟 개 구군, 경북도 스물세 개 시군 단체장이 한자리에 모여 대구 경북 관광 활성화와 상생장터 조성, 자매결연 확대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먼저 대구 경북 관광 활성화 토의 후에는 관광 분야 교류와 지역 축제 등 다양한 행사 홍보, 대구 경북 연계 관광 상품 공동 개발 및 공동 마케팅 추진 등 여섯 개 항목이 포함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또 올해 조성을 목표로 추진 중인 대구 경북 상생장터 조성과 대구시 구군과 경북 시군 자매결연 확대에 단체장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이끌어냈습니다. 한편 대구 경북 단체장들은 이십구일 울릉도 일주도로 준공식에 참석해 오십오 년 만에 준공된 사십사 점 오 킬로미터의 일주도로 개통을 축하하고 삼십 일에는 개통기념 전국 마라톤에 참석해 참가자들을 격려했습니다.